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오빠한테 나도 거짓말했어.
김철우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스팀의 이건데, 센즈하고 1대1하고 개생수하고 2대2하고 센즈하고 잠은 뭐냐면 그냥 달리는 친구가 알려준다고 한 건데, 어쨌든
난 이 다큐로 내가 원하는 것만 얻으면 괜찮은 척. 오빠한테 미련 없는 척. 다시 옛날로 돌아갈 수 없다는 거 어제 오빠를 보면서 실감했어.
응.
난 이미 다 얘기했었어.
이 세계하고 여거하고 여거는 이 센즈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
듣는 거랑 내가 직접 보고 느끼는 건 다르더라.
이름 부를 땐 별로 받아.
안 먹어요, 안 먹어.
어제처럼 오빠가 내 옆에서 오역으로 억지로 있어야 하는 상황 다신 없을 거야.
해보죠. 시작.
오빠 우리 집 아니야.
바다라팅. 제가 이거 잘 못 만들어요.
다른 여자만 보는 남자 옆에 서 있는 건 내가 너무 싫다.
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으아차. 돌아가지고 팍.
대신 과거는 내 거야.
대저라치. 아, 파피야.
오역 다큐 속에 나랑 오빠 좋은 추억으로 그려지길 바래.
가자. 타.
그건 지켜줘.
둥. 아칭. 조종. 팅팅. 파. 숭.
내가 알아서 갈게.
막았다. 악. 색.
조심히 가라.
파피야. 아, 죽었어. 다른 것도 한번 올려.
이젠 운전도 할 수 있게 된 거야?
다른 거 2대2? 근데 이 2대2는 좀 잘못된 무슨 갑자기 이상한 게 생겨서 우리 친구 이거 보고 어떻게 해줄 것 같아요? 아또겐! 투명인간입니다. 아! 밝기, 투명인간이어서 한번 슈퍼맨! 날아갔어요. 투명인간 달려서. 아또겐! 정파동! 파! <coughs> 아이스, 팍, 아,
이제 촬영하러 가려고요. 어딘데?
포. 여기가 달리기를 합니다.
여기
팍!
어디?
아, 뒤에 무서워.
팍! 피해. 예스노볼 조종할 수 있어요. 아, 돌아서, 핫!
같이 가자.
감. 칭, 팍!
회사 앞인데 누가 보면 어쩌려고.
아, 칭, 으싸!
나한테 친구가 하나 생겼는데
누구?
팅그랑, 아, 깊숙이 박혔어.
차가 비밀 연애 기본이라는데 한승주 몰랐나?
탕, 탱, 가버림. 여기서 이렇게 갑자기 막 요렇게 됐어요.
먼저 타고 있어요.
아, 그렇지.
칙!
누가 보면 안 되니까.
아, 배, 배, 치용. 아까 무슨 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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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탭 끊겨서 나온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 이렇게 하고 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점프하면서 달려가다가 얘하고 만나가지고 싸웁니다. 근데 여기서 스노볼을 던져요. 근데 얘가 빡 받아치죠. 근데 아, 못 받아치고 날아갑니다. 그래서 계속 날아가다가 그걸 이렇게 날아가는데 여기서 착 숙여가지고 피고요.
오늘 장은조 씨랑 인터뷰 싫어할 줄 알았는데 선뜻 한다 그런 것도.
여기서 달려갑니다, 또. 근데 이렇게 날아가면 달려가면서 얘를 칼로 팍!
그리고 지금 이 뭐지? 첫사랑 만나러 간다고 설레나?
점프해서 칼로 싹! 그러면 얘는
사람이 없을 때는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고 아닌 척 모르는 척 할 수 있어 나.
아! 하고 이렇게
그렇게 할 거고 해야 되고.
갑니다.
벨트.
근데 요런 건데 가, 알았어. 너도 가, 알았어. 어!
제국장님은 제가 인터뷰한 기사도 안 찾아보셨어요? 아, <laughs> 우리 방송국 주력 프로 투자자인데 그럴 리가요. 그럼 왜 제가 오역 다큐를 하는지 이유를 모르세요? 갑자기 왜 이러시는지. 제작비가 부족하면 말을 하세요, 말. 명인의 장인의 존재를 사람들에게 알려서 그 가치를 인정받게 하겠다는 제 순수한 의도를 말도 안 되는 협찬 따위 끌어와서 훼손하지 마시고요.
우와! 여기 가서 여기 달리기를 합니다. 뽕!
자동차 런칭쇼 협찬은 외국계 회사가 우리나라 전통 문화 교류라는 컨셉으로. 오역 다큐는 전 한승주 씨한테 전권을 줬습니다.
스노우볼.
한 PD가 no하면 절대 할 수 없어요.
여기서부터는 잘 됐는데
한 PD가 no하면 저도 no입니다. 그 런칭쇼 정리하세요. 그럼
갑니다, 이러고. 근데 여기서 야, 그렇지.
그래, 황 대표야.
1대1 보여줄까요, 여러분들?
황 대표 상황 파악도 제대로 못하고 뭐하고 있었던 거야?
근데 못 만든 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
조대표가 반납 틀었어. 알아?
1대1.
한승주 움직이면 되는 일입니다.
갑자기 이상해요.
걱정 마세요.
자네 약점 쥐고 있는 사람을 무슨 수로?
막장이네요. 팍 공공
해결했으니까 드리는 말씀이죠. 내일까지 계약서 사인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우리 쪽 일은 차질 없이 진행하시면 됩니다.
치용뽕 색깔 변화. 아! 사지.
네.
아! 이렇게 달려갑니다. 탁, 둘러, 아!
그럼 내가 그 사람 옆에서
팍, 펑, 이거 힘이 아주 세고요.
왜 그렇게 좋아하는지 그 사람하고 같이 살면서 알게 됐어.
달리기도 빠르고요.
황 선배한테 제가 했다는 얘기 안 하신 거죠?
머리도 좋습니다.
이 PD 일 그거 쉽게 해결될 일 아니야.
한 방. 돌 맞고 기절했습니다.
인생 바닥칠 수도 있어. 내 앞에서 한승주 눈치 보지 마.
팍! 풀림뽕.
죄송합니다.
까요, 사망.
나가봐.
좀 못 만들었죠? 풀렸어요. 각성이.
난 저 앞에 세워줘요.
이걸 좀 장난식으로 만든
왜?
원래 이렇게 누구 하나 먼저 내리는 것도 비밀 연애의 기본이거든.
기생수인데 겁나
그냥 갑시다.
안 된다니까.
이렇게 제가 이상한 걸 만들어가지고 그냥 짜내었어요.
스태프 퇴근났어. 저기요? 어, 빨리.
어디 부분까지 저 친구가 했는데 제가 할 땐 그냥
뭐지?
이상하게 했어요.
그날 내가 그 사람 옆에서
제가 못 만들어서
왜 그렇게 기분이 좋았는지 그 사람하고 같이 살면서 알게 됐어요.
놀랬니?
거의 날 돌아오나.
네가 계속 내 전화를 안 받길래.
제가 장난삼아 이렇게 한 건데 엄청 이상하게 <laughs>
아, 누군데?
경숙 언니.
아주 장난이 아주 이상하게 만들었죠.
다큐는 출연자 사생활까지 모두 촬영되잖아. 그런 촬영본을 마음대로 함부로 보는 게 어딨냐고.
이 핸즈도 이상합니다.
주변이
뭐라고요?
뭐요? 팡, 학,
동세라 씨 남편 만났다. 얘기가 아주 잘 통하더라.
악,
한성주, 너 착각하지 마. 그 사람 내 편이야.
악, 센사람, 악.
협찬건 빨리 사인하고 끝내자.
안 한다고 했잖아요.
그럼 나한테 들려준 그 파일 기자들한테 넘기고 끊는다.
봐봐요. 이상하잖아요. 그리고 다 쓰레기
무슨 일이요?
구독과 좋아요를
아, 편집실에 문제가 생겼나 봐요. 빨리 갔다 올게요.
눌러주시고 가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
같이 가자.
내일은
촬영장에 먼저 가 있으라니까.
이 팽도리를 할 거예요.
아무도 없는데 있기 싫고.
다 있는데 무슨.
지금 할까? 아니요.
한승주 없으면 나한테는 아무도 없는 거나 마찬가지요.
어쨌든 다음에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 항상 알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연출 없으면 못할 텐데.